볼테야. 근데 얘는 소리는 안 내네 또. 어, 앓는다 알아. 아유 참. 회사 일해야 돼, 회사 일해야 돼. 너도 나와? 엄마 쭈쭈 먹는 거 아니야. 엄마 쭈쭈는 안 돼. 이 녀석아 지금 그래갖고 쭈쭈 먹으려고 그러나. 정신도 아직 안, 안 들어왔는데. 응? 아니야, 애기들 나올 거야. 그게 있어. 애기 쭈쭈 먹이면 안 돼. 좀, 좀 있어, 좀 있어. 볼테야, 이리 나와. 옳지. 애기들 할미가 좀 데리고 갈게, 잠시만. 응? 응? 새끼들 다 있어. 걱정하지 마. 아이고, 잘 있네. 마마 먹자. 배고프지? 마마 먹자. 누구야? 응? 아기 왔네. 어, 아기 왔어. 아기 왔어. 아이고, 아이고. 엄마, 엄마. 아이고, 엄마한테. 아이고, 이산가족 상봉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저거 이쁜데 왔다고. 아이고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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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엄마, 엄마, 엄마. 엄마가 이상해. 응? 엄마 쭈쭈 못 먹는데 이제. 엄마 똥꼬도 한번 빨고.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애들이 자주. 아이고, 여기 왔네. 아이고, 나순 데 갔다. 아이고, 엄마, 엄마. 아이고. 엄마가 이상해. 엄마가 젖 먹으려고. 저도는 이제 못 먹어 이제.
아이고 엄마. 아이고. 응. 엄마 왔어, 엄마 왔어. 아이고 좋아 죽는다. 이거 바로 줘야 되겠네. 이거, 이건 좀 빼자. 이거 빼고. 아기 왔어. 아이고 아이고. 여기 맞아. 여기 있던데 맞아. 아이고 루이야. 아이고 여기 맞아. 나선 데 갔어. 미안해. 할미가 데리고 갔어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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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냄새 맡고. 니 새끼 맞다. 니 새끼 맞다. 아이고. 오구는 엄마 젖 탔는가. 젖 이제 먹을 수 없어 엄마. 아이고 아이고 좋아 죽는다. <laughs> 어째야 되겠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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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새끼. 아이고 네 새끼다 그래 네 새끼. 루이 엄마 엄마한테 오니까 좋아. 아들이 생기가 돈다. 뭐야? 아이고 아이고 여기 맞아 여기 맞아. 여기 니 있던데 맞지? 냄새 맡아보고. 엄마가 옷을 철백방으로 해놨어요. 찌찌 못 먹게. 찌찌 없어요. 엄마 쭈쭈 이제 안 먹어야 돼요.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. 씨름도 하고. 기가 팍 죽어가 있더만은. 얘는 엄마 젖 먹으려고. 근데 젖 없어. 오고 엄마 찌, 쭈쭈 없어. 오고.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루이 오니까 엄마한테 오니까 좋아. <laughs> 아이고 검둥이가 제일 좋아하네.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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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미가 우리를 이상한 데로 데리고 갔어요. 응? 이리 와 이리 와. 벌태야. <laughs> 엄마 젖 먹으려고. 젖은 안 돼. 이제 젖은 안 돼.
포기해, 포기해, 이제. 엄마 젖 못 먹어요, 이제. 먹으면 젖을 안 찾, 백희는 젖을 많이 안 찾는데. 어? 젖 없어. 엄마 젖 없어, 이제. 이리 좋다, 이리 좋을까. 아이고, 이리 좋을까. 엄마 젖이 없어졌어. <laughs> 엄마 쭈쭈 못 먹어도 엄마 좋지. 하루, 하루, 하루 못 봤는데 그를 죽고 못 사나. 아이고, 못 살아. 음. 시도 잘하고 엉도 잘했어요. 음. 음, 너도. 아이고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<laughs> 조지. 어디 보자. 여기 안 보자. 배는 안 보자. 배가 많이 부었는데. 야. 아이고. <laughs> 엄마 쭈쭈가 없어요. 엄마 쭈쭈 없어요. 쭈쭈 여기 있어요. 여기 있어요.